오늘은 경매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. 무슨 진와이스가 경매까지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 그러시는 분. 처음에 시작할 땐 제재보다 경매 투자 먼저 했어요. 이유는 강의가 있었기 때문이에요. <laughs> 제가 이제 부동산을 해보겠다고 책으로 이제 재개발 재건축 책 보고 또 토지 투자도 사실은 실행 직전까지 갈 정도로 열심히 하고 책 보고 하는데, 저는 사실은 강의로 배우고 싶었는데 이거 많이 공감할 거예요. 예전에 부동산을 시작하신 분들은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부동산 강의는 경매 강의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경매 강의를 먼저 듣고 경매 공부를 더 꼼꼼히 했어요. 사실 책보다는 강의로 경험을 들으면서 배우는 게 좋지 않아요? 저 되게 좋았거든요. 그래서 경매를 그때부터 조금 공부를 했고 했는데, 사실은 제가 제재에 더 심취하게 된 거는 경매에 대해서 제가 내린 결론은 입찰까지도 가보고 이렇게 했지만 난 저거 사기 싫은데 그런 물건만 있는 거예요. 꼭 내 집이 아니더라도 전세를 주고 이렇게 하더라도 재개발 재건축도 물건은 낡았죠. 그렇지만 얘는 꿈이 있잖아요. 새 아파트가 된다는. 경매는 싸게 사는 거 말고는 제 기준에는 크게 메리트는 없었어요. 그렇지만 또 경매에 대해서 관심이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. 지금도 물건이 안 나오는 거나 이럴 땐 경매도 조금 이렇게 체크해보고, 택지 개발한 토지 같은 건 지금도 경매 물건 나오는 거 체크해보거든요. 그럼 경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기간으로 하면 15년도 넘었으니까 예전부터 들었던 것들 중에서 정리를 해서 요 정도는 꼭 가져가시라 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경매 왜 하세요? 가장 큰 이유는 싸게 살려고 해요. 맞아요. 첫째, 경매는 싸게 사야 해요. 싸게 못 사면 경매하지 말아야 돼요. 뭐 처음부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야. 당연한 걸. 이게 안 당연해지니까 그런 거예요. 이거 최근에도 제 아는 젊은 친구가 경매해서 집을 샀다고 이제 하면서 얘기를 이제 하는데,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그 친구 사례는 아니에요. 그런 얘기를 들을 때 그 친구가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낙찰가가 자꾸 올라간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어떨 때는 이게 감정가보다도 올라간다는 거예요. 왜 그렇게 자꾸 되느냐. 시장 분위기가 어떨 때는 계속 패찰. 제가 이거 용어 설명 하나 드릴게요. 낙찰. 내 물건이 되는 거예요. 그 경매를 해서 내 물건이 되는 거고요. 패찰. 실패할 때 그 패예요. 실패한 거죠. 자꾸 패찰을 하니까 내가 왜 경매에 왔는지 그 근본을 잊어버리고 낙찰을 받기 위해서 경매를 하게 돼버리는 거죠. 계속 패찰하니까 내가 꼭 낙찰을 받겠어. 이거 안 돼요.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돼요. 경매를 들어간 가장 큰 이유는 낙찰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가능하면 좋은 물건이지만 그 물건 대비 시중보다는 저렴하게 사기 위해서다. 요거 꼭 기억하시고요. 두 번째, 경매 임하실 때 매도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시는 분, 권리 분석 기가 막히게 해요. 그래서 제가 이 부분 말씀 안 드릴게요. 요즘은 공부들을 너무 열심히 하셔서 권리 분석을 굳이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매도 계획이 없으신 거예요. 그럼 그거는 어떻게 하려고 그러니? 할 때 글쎄? 가져갈까? 근데 그때서 생각을 하는 거죠. 경매로 낙찰받는 물건들, 요즘은 정말 괜찮은 아파트들도 나오기는 해요. 그런데 주로 빌라가 많거든요. 요새 빌라가 일반 매매도 잘 안 되는 거 아시죠? 전세 사기 사건 이후로 전세 놓기도 너무 어려워져 가지고 가뜩이나 지금 부동산 시장이 하락하면 빌라는 더 죽는데 일반 거래도 잘 안 되는데 빌라 덥석 받았어요. 뭐 시세보다 조금 싸게 받았다고 했을 때 어떻게 매도할 건지, 일단은 전세 세팅이나 월세 세팅 한다고 쳐요. 매도 계획을 꼭 세우셔야 돼요. 얼마 정도 가져갈지, 아니면 올수리에서 얼른 얼마 정도 남기고 팔 건지, 이거를 먼저 세팅을 하셔야 한다. 그래야지 낙찰가도 거기에 맞춰서 정할 수 있어요. 싸게는 샀어. 한 1,000만 원. 그런데 올수리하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돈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된 경우도 있거든요. 이렇게 매도 계획이 세워지면 비용 계획이 세워지고, 이 비용까지 내고 나서도 나한테 돈이 남으려면 낙찰가를 얼마를 넣어야겠다. 요렇게가 계산이 거꾸로 나온단 말이죠. 저 사람을 이기기 위한 금액을 쓰시면 안 돼요. 그 다음 세 번째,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이거는 진짜 경매를 오래 한 친구하고 제가 통하면서 얘기를 하는데, 그러면서 제가 역시 그렇구나, 내가 생각한 게 맞고 결론을 내린 거예요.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. 경매 수익이 얼마나 나? 이렇게 물었더니 뭐 싼 거는 뭐 2, 300 뛰기도 하고 조금 잘하면 1,000만 원도 되기도 해. 그러면 그래? 그럼 좀 많이 나는 거는? 많이 나는 것도 있지. 꽤 많이 나는 것도 있지. 그럼 그런 건 어떤 거야? 조금 물건이 괜찮아서 오래 가져가는 거. 그래? 물건이 괜찮다는 기준이 뭔데? 일자리랑 가깝거나 학군 좋은 거, 그리고 교통 좀 좋은 거. 사실 그 친구는 부동산 입지나 흐름 이런 거 관심 없고 오로지 경매만 하는 친구거든요. 그 친구 입에서 줄줄 부른 게 뭐예요, 여러분? 네, 입지 가치예요. 학군, 교통, 일자리. 경매로 낙찰을 받았는데 이 물건이 전세가 잘 나가. 월세도 쏠쏠이 들어와. 사람들이 항상 찾아. 그러니까 안 파는 거죠. 안 팔고 갖고 있었던 시세 차이까지 쑥 나네. 그러니까 그 친구가 열심히 해가지고 고쳐가지고 팔아서 뭐 300, 500 남기고 이런 것보다 훨씬 좋더라, 이 얘기를 한단 말이죠. 결국은 경매도 부동산이에요. 부동산의 기본을 제끼고 큰 돈 벌 수가 없는 거예요. 저는 200, 300 뛰기, 1000만 원 뛰기 절대 우습게 여기지 않아요. 그 친구가 그 과정하는 거 보면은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. 특히 명도 들어보셨죠? 살고 있는 사람 내보내는 일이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. 요즘 뭐 법적으로도 보호가 된다고는 하지만 이게 사람 관계이기 때문에 마음고생 해야 되거든요. 뭐 그 친구야 워낙 오래 해서 상관없는 것 같은데 뭐 눈도 끔짝 안 하더라고요. 그런데 처음 하시는 분은 이 명도 얼마나 불안하고 무섭겠습니까? 단 몇백만 원을 벌기 위해서 그런 과정을 다 거치고 이거를 제대로 공부를 한다면 입지 가치, 미래 가치를 보고 한다면 이거를 경매에 접목시킨다면 얼마나 더 좋겠습니까? 그런데 조금 아쉬운 건 이렇게 입지가 좋은 물건들 잘 안 나오죠. 그리고 누가 봐도 좋다고 싶은 거는 경매는 어떻게 보면 네이버 부동산보다 더 무서워요. 전국에서 클릭 한두 번으로 그 물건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지 몰라요. 저도 예전에 보면은 두 번이나 유찰이 되었는데 그 유찰된 가격보다 훨씬 비싼 가격에 결국은 낙찰이 되는 거예요. 황당하게. 그렇게 지켜보는 눈들이 많고 달려드는 사람들이 많은 물건들 싸게 낙찰받기는 쉽진 않거든요. 차라리 그 물건 급매 나올 때 사는 게 더 낫겠다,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가격을 높게 낙찰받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지만 여전히 경매만큼 또 다양한 종목을 싸게 살 수 있는 방법도 흔치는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여기서 정리를 해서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, 경매 오래 한 그 친구는 정말 그쪽으로 잔뼈가 굵었어요. 그런 친구 몇몇 제외하고는 경매를 부동산 투자나 내 집 마련의 주축으로 삼는 건 아닌 것 같다예요. 그럼 경매는 안 하는 게 좋겠나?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고요. 같이 그냥 가져가시는 거죠. 가지처럼. 그래서 어떤 한 가지를 주축으로 할 때 그게 잔 가지에 해당되는 거를 기둥으로 삼으면 좀 시야가 많이 어두워질 수 있어요. 부동산의 기본이 되는 것을 배우시고 그것을 적용을 하는 거죠. 경매를 할 때에도 물론이고 그 경매의 절차나 낙찰가나 소소한 부분에만 시선을 빼앗기지 마시고 전체 부동산 흐름과 입지 가치를 같이 보시면서, 만약에 다른 사람들 입찰가가 너무 높아서 내가 못 받아도 나는 이 가격 이상으로 받으면 가치가 없다라는 판단을 크게 내리실 수 있어요. 어쩌면 지금 당장은 그렇게 낮은 가격으로 받지 못하더라도 이 정도 입지 가치라면 괜찮겠다 싶으면 또 과감하게 입찰가를 쓰실 수도 있고요. 경매, 재개발 재건축도 그렇고 청약, 분양권 다양하죠. 이게 어떻게 보이냐면 제 눈에는 12첩 반상 같아요. 12첩 반상 차려졌는데 아우 여기서 소고기가 제일 비싸고 맛있으니까 소고기 먹고 내일도 소고기 먹고 1년 뒤에도 소고기만 먹을 거냐고요. 5월에는 꽃게철이라서 꽃게가 더 맛있다고요. 이렇게 경매가 더 좋을 때가 또 시즌이 있을 때가 있고요.
또 요즘같이 청약 경쟁률 떨어지면서 무심한 듯 하지만 진짜 좋은 곳은 높잖아요. 요즘은 똑똑해서 그래요. 그렇지만 미분양도 진짜 가치가 없어서 얘가 미분양 난 게 아니라 그때 금리 때문에, 그때 부동산 하락 기조에 얼어서 미분양 난 물건들도 있거든요. 이렇게 지금 12첩 반상에서 가장 맛있는 반찬이 바뀔 수도 있다는 거. 그렇다면 12첩 반상을 차릴 수 있어야죠. 그래서 다양한 종목에 대해서 터부시하거나 그거 하나만 맹신하지 마시고 기회가 될 때마다 조금씩 배워두시고 그 분야의 전체적인 전문가가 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. 그냥 친구가 경매한다면 얘 그거 위험하지 않겠니? 이렇게 하지 마시고 미분양 난 거 누가 들여다보고 있을 때 야, 그게 왜 그냥 미분양이 낫겠니? 이렇게가 아니라 그럼 왜 그 미분양 들여다보는데 어떤 점이 좋을 것 같아? 시세가 좀 오를 것 같아? 경매 가는 친구에게는 경매 갈 때 제일 먼저 뭘 봐? 이렇게 늘 흡수하세요. 그런 경험이 있는 친구들하고 소통하면서 또 이렇게 전문적으로 유튜버 운영하는 저 같은 사람하고 같이 소통하면서 가랑비에 옷 젖는단 말 있죠. 늘 들어두면은 그것들이 실제 내 삶에서 정말 필요할 때 12첩 반상의 꽃게장처럼 여러분의 삶을 진짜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드릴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경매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첫째, 경매하실 거면 무조건 싸게 사셔야 돼요. 둘째, 매도 계획 꼭 세우셔야 돼요. 셋째, 경매도 부동산입니다. 입지하고 흐름 꼭 공부하셔야 돼요. 네, 오늘 경매에 대한 진와이스 이야기 해봤어요. 다른 이야기들도 여러분하고 많이 나누고 싶어요. 그리고 그냥 제가 이론을 어디서 공부해서 얘기하는 건 사실 저는 거의 없어요. 제가 해봤던 거, 그리고 지금도 하고 있다, 지금은 조금 많이 거기에 관심 기울이지 않는다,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. 가장 솔직하게 제 포지션대로, 제 투자 마인드대로, 제가 하고 있는 대로 여러분에게 나눠드리니까 항상 저하고 같이 소통하시면서 부동산 지식 켜켜이 쌓으시면 내 집 마련 똑똑하게 하시고 자산 상승 미리 예약해 드릴게요. 그러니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하면서 저하고 댓글도 소통해봐요. 오늘도 미라클.